백조처럼 살아라. 물 위에선 우아하게, 물 밑에선 치열하게. 여러분, 이 명언 들어보셨죠? 광고에도 나오고 자기계발서에도 빠지지 않는 이 문장. 그런데 말입니다. 백조는 물 밑에서 발길질 안 합니다. 아니, 정확히는 떠있기 위해 발길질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수십 년간 믿어온 이 명언 완전히 틀렸습니다.
이 명언은 왜 이렇게 유행했을까요? 성공한 사람들은 겉으로는 여유로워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엄청난 노력을 한다. 정말 감동적인 메시지죠. 우리의 숨겨진 노력을 위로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백조는 나만 아는 고생의 상징이었습니다. 우아함 뒤에 숨겨진 치열함이었죠. 하지만 백조는 그런 거 몰라요. 자, 이제 진실을 밝혀볼까요? 백조는 약 25, 0개의 깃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류 중 최다 깃털이죠. 이 깃털들은 미지선이라는 기름샘에서 나오는 기름막으로 완전히 코팅되어 있습니다. 방수 기능이 완벽하죠. 게다가 깃털 사이사이에는 공기가 가득 차 있어서 자연스럽게 부력이 생깁니다. 백조는 그냥 떠요. 노력 없이.
거기에 더해 백조는 함기골이라는 특별한 뼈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함기골은 뼈 안에 공기주머니가 있는 구조예요. 마치 천연 구명조끼를 달고 태어난 거죠. 그럼 백조가 발길질하는 건 뭐냐고요? 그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추진력이죠. 떠있기 위해서가 아니라요. 백조는 태어날 때부터 물에 뜨도록 설계된 완벽한 수상생물입니다.
그럼 이 명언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 놀랍게도 1960~70년대 일본의 유명 야구 만화에서 시작됐습니다. 극중 한 캐릭터가 이렇게 말하죠. 우아하게 헤엄치는 백조도 물밑에선 치열하게 다리를 움직인다. 근성과 노력을 강조하던 시대, 이 대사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고 일본을 넘어 한국까지 퍼졌습니다. 과학적 근거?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감동적인 비유였을 뿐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의 교훈은 뭘까요? 노력은 무의미하다가 아닙니다. 타고난 재능과 환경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백조는 물에 뜨기 위해 발버둥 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게 백조를 게으르게 만들진 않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잘하는 것, 내게 맞는 환경을 찾으면 덜 힘들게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백조처럼 살되 제대로 알고 삽시다.